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두의목공방 장목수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힘차게 힘차게! 여러분들 여기 제가 어, 어떤 저에게는 큰 프로젝트를 어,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 프로젝트는 뭐냐? 제 제품으로만 방 하나를 전부 다 꾸며보는 거예요. 프로젝트가 어떻게 시작됐느냐? 그게 어떻게 시작됐냐면
장목수, 우리 뭐 하나 할까?
어? 뭐?
스튜디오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방이 좀 조그만한데 괜찮나?
여기서 스튜디오처럼?
어, 어떻게 해볼까?
괜찮은데? 어? 그럼 방 전체를 다 내, 내, 나의 장목수의 모두의목공방의 가구로? 오. 아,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디자인으로?
그치?
괜찮은데? 오. 오, 가자. 괜찮다. 예. 아, 요렇게. 아, 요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시작이 돼서 제가 직접 방문을 했죠. 에, 직접 가서 그곳의 상태를 봤습니다. 어떻느냐? 요렇게 보시다시피 방 안에 가구가 거의 없습니다. 한쪽 벽에 창문이 있는데 저게 안 이뻐서 좀 가릴 생각이에요. 디자인에 보시면 요렇게 미닫이 창 두 세트를 해가지고 창문을 조금 가려서 이쁘게 만들고, 한쪽 벽에는 예, 요렇게 통일감 있는 수납장들하고 화장대, 화장대 위에 거울까지 요렇게 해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자, 창문 틀을 가공을 하는 모습입니다. 창문 틀을 가공하는 영상은 제가 요 영상 전에 유튜브에 예, 가공하는 팁 그런 거를 올려드렸었죠. 요 전 영상 보시면 참고가 되실 거고요. 지금 트리머 갖다 작업하는 거는 안에 네, 유리가 걸쳐지게끔 턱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자, 이제 창문을 조립을 해볼까요? 타카와 목공풀 가지고 네, 견고하게 견고하게 조립하는 장면입니다. 클램프로도 집어넣고요. 요렇게 하면 창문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허허허. 어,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창호. 창호의 핵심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문짝이 왔다 갔다 부드럽게 예, 레일을 타고서 움직일 수 있도록 호차, 바퀴를 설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사용하는 호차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시죠.
이렇게 생긴 호차입니다. 여기 아래 거 요쪽에 보시면 바퀴가 있죠. 요 위에는 가이드가 있는데 요 가이드는 내려왔다가 누르면 다시 올라가는 요런 구조로 되어 있는 호차 세트입니다. 이게 문짝 하나에 이렇게 바퀴 두 개, 위에 두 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제가 가공하고 조립하는 영상을 그 앞에 보여드렸는데 지금 그래서 형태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우리가 요렇게 연필선 여기 보이시죠? 요 자리에다가 내가 호차를 설치를 하겠다. 아, 요렇게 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뭘까요, 여러분? 호차를 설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 호차를 요렇게 조립을 할 건데요. 좌우로 조금 움직인다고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별로 문제 없겠죠? 어, 아우, 나 요번에 한데 옆으로 일 밀리미터 오버됐어. 아, 괜찮아요. 아, 일 밀리미터 옆으로 빠졌어. 괜찮아요. 예, 요거는 좌우 변동폭은 사실 아, 우리가 가공을 할 때 기준점으로 삼지 않아도 될 정도로 예, 문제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위아래는 어떻습니까? 위아래. 이 호차가 아래쪽으로 더 이렇게 막 내려왔다. 어떠세요? 안 되겠죠? 혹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바퀴가 안 닿는다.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요런 미닫이용 호차를 사용하실 때는 얼만큼 나무 안으로 들어가 있느냐, 예, 높이가 중요하다. 그래서 그거를 기준점으로 우리가 가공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어, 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요게 안쪽으로 구 밀리미터 정도, 예, 문짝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구 밀리미터가 들어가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는 실제로는 이제 세팅을 해놓고 다른 나무에다 뚫어서 끼워보고 괜찮은지 한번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틀이 있죠. 이렇게 여기 동그라미 표시된 여기에 맞춰 가지고 가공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미닫이 호차를 저렇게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아, 문짝에서 얼만큼 얘가 들어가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구나. 아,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걸 가공을 쭉 해볼게요. 해보고 조립하는 모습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문에 호차 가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기 지금 돌아가고 있는 날은요, 삼십오 파이짜리입니다. 삼십오 파이짜리 하나 있으면 여러분 이것저것 가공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싱크대 문짝의 경첩이라든지 그런 것들 다 삼십오짜리니까 아, 내가 목공을 취미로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삼십오 파이짜리 홀소 하나 구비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어, 굉장히 간단하죠? 저렇게 깊이만 맞춰서 가공을 하면 됩니다. 자, 구멍 작업을 끝내놓고 이제 호차를 결합을 할 거예요. 호차 결합하는 거는 너무너무 쉽습니다. 저 창문 틀이 제가 십오 티짜리 라왕합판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 당연하게도 나사못은 최대 십오 밀리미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저렇게, 어, 정중앙에다가 잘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트림을 갖다가 예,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손잡이 안쪽으로 파내서 손잡이 부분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보시면 트리머에 장착된 날이 반구형으로 생겼죠. 네, 저런 형태의 손잡이를 만들고 싶어서 예, 저렇게 가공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트리머로 가공할 때는 한 번에, 에, 한 번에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한 방에 작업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삼, 사 밀리미터씩 조금씩 조금씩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끝났습니다. 이쁘죠?